안녕하세요. 엄마가 알려줄게 뜨개방입니다. 오늘은 원형 수세미를 떠봤습니다. 이렇게 12코를 잡아가지고 이렇게 뜨다가 이렇게 색을 바꿔가면서 이렇게 떴어요. 같이 떠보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실을 이렇게 잡고요. 링을 만들어 주시고 바늘은 5호 코바늘입니다. 여기다 넣고 이렇게 실을 끌어와서 이렇게 옮겨주세요. 그리고 사슬 3개를 올려줘요. 한길 긴뜨기 뜰 거예요. 한길 긴뜨기 뜨는 거는 사슬 3개가 한길 긴뜨기 하나입니다. 실을 이렇게 감아서 이 링 안에다 넣고 12개의 한길 긴뜨기를 뜰 거예요. 감아서 링에 넣고 2개 빼고 2개 빼고 여기 한길 긴뜨기예요. 4개 떴어요. 12개 뜨겠습니다. 5, 6, 7, 8, 9, 10, 11, 12개, 12개 뜨고요. 끝실을 당겨서 조여주세요. 조여준 다음에 첫 번째 사슬 여기 3개 했잖아요. 여기 코에다, 여기 옆에 코 말고 여기 가운데 위에 있는 코에다가 넣고 이렇게 빼뜨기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12개 됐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하나, 둘, 세 개, 또 3개 올리고요. 요 같은 코에다가 하나를 더 떠요. 2개 떴죠? 2개죠? 여기서 실을 바꿔줄 거예요. 실을 바꿔서 요 상태에서 바꿔요. 바꿔가지고 옆에 코에다가, 옆에 코 여기다 2개를 떠요. 2개 뜨고 또 요 상태에서 또 실을 바꿔줘요. 이 실도 이렇게 같이 가져가야 돼요. 이 실도 이렇게 같이 가져가야 돼요. 실 바꾸고 옆에 코에다가 또 2개 뜨고 2개, 2개 이 상태에서 또 실을 바꿔줘야 돼요. 여기 첫 번째는 12개 했죠. 그리고 여기는 24개가 돼야 돼요. 한 코에 2개씩 넣어서 또 이렇게 하고 보라색 실로 바꿔서 또 옆에 코에다가 두 개를 떠요. 하나, 또 두 개 중에서 이것만 뜨고 또 실 바꿔주고 또 넣고 하나 뜨고 두 개 뜨고 또 실 바꿔주고 실 바꾸고 옆에 코에다가 하나 뜨고 두 개 뜬 다음에 여기서 실 바꿔주고 옆에 코 또 여기서 또 바꿔주고 하나 하고 두 개 하고 또 바꿔주고 하나 또 둘 또 바꿔주고 하나 둘 또 하나 둘 여기서 또 실 바꿔주고요. 또 옆에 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12개 하나만 더 하면 돼요. 보라 색깔만 하면은 끝나는 거예요. 하나 두 개 하고 흰색 실로 또 바꿔줘야 돼요. 흰색 실로 바꿔주고 여기다가 이제 빼뜨기를 또 해야죠. 여기다 두 개, 두 개다가 빼뜨기를 하면은 끝난 거예요. 이렇게 해서 두 단째가 떠진 겁니다. 두 단째가 떠졌어요.
여기다 이렇게 바꿔줄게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단째는 여기 이제 세 단째 사슬 또 3개 하고요. 여기다 하나 더 하고, 여기 흰색은 2개만 뜨는 거예요. 흰색은 2개 뜨고 여기는 2개 했죠. 여기는 4개가 되게, 이 색깔은 보라 색깔은 4개가 되게 뜰 거예요. 아, 이걸 안 갖고 왔네. 이 실을 이렇게 항상 가지고 가서 떠야 돼요. 이렇게 하나를 더 뜨고 더 뜨고 실을 바꿔줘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하나, 두 개, 하나를 더 넣어요. 같은 데다가 하나를 더 넣고, 여기다 하얀색 두 개, 여기도 보라색에다 두 개를 뜨고, 또 두 개 떴으면 여기 네 개가 됐죠. 여긴 두 개고 흰색은 여기서 또 실을 바꿔주고요. 흰색은 하나하나씩 여기다 하나 하나 뜨고, 또 보라실로 바꿔서 보라실은 두 개씩 한 코에 두 개씩 이 상태에서 실 바꿔주고, 또 흰실로 바꾸고, 흰실은 한 개씩, 흰실은 여기도 하나 여기도 하나, 또 이 상태에서 보라실로 바꿔서 보라실은 두 개씩, 여기 두 개 여기 두 개 이렇게 떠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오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오겠습니다. 여기까지 했죠. 세 단까지 떴어요. 그 다음에 네 단째 들어가요. 하나, 사슬 세 개 또 올려주고요. 사슬 세 개 올려주고, 이번에도 하얀색은 하나, 두 개만 뜨고 두 개만 떠요. 그 다음에 실 바꿔서 보라실로 바꿔서 실 바꿔서 여기다가 두 개, 여기다가 하나, 두 개, 첫 번에 두 개 뜨고 가운데는 하나씩, 하나, 여기다 하나, 하나 떴어요. 여기는 두 개, 여섯 개가 되는 겁니다. 여섯 개가 됐어요. 여기서 실 바꿔줘야죠. 실 바꾸고 하나, 여기다 하나 또 바꾸고 실 바꾸고, 여기는 첫 번에는 두 개, 가운데는 하나, 여기도 하나, 여기는 두 개. 그래서 6개가 되는 거예요. 6개가 됐죠. 둘, 넷, 6개. 실 바꿔서 흰 실은 두 개만, 흰 실은 한 코에 하나씩 뜨고 또 바꿔주고, 첫 번째는 두 개, 또 그 다음에는 하나, 여기도 하나 뜨고 끝에는 두 개. 이렇게 해서 네 단째까지 이렇게 떠 갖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세 단 떴죠. 이제 한 단, 두 단, 세 단 떴어요. 그럼 여기 또 여기서 끝났으면 사슬 또 세 개를 올려주고요. 사슬 세 개 올려주고 여기다가 하나를 더 떠줘요. 그럼 세 개가 된 거예요. 하얀 실 세 개 떴어요. 실 바꿔주고 여기다는 두 개. 첫 번째는 두 개 뜨고 한 코에다 두 개 뜨고 여기다는 하나, 여기도 하나, 끝에는 두 개. 여기는 이제 여기다가 끝에다가 여기 하얀 실이 세 개가 들어갔어요. 그 다음에 첫 번째는 두 개, 하나, 하나, 두 개 이렇게 뜨는 거예요. 또 흰 실로 바꿔주고 흰 실로 하나 뜨고 여기다는 두 개를 떠줘요. 하나 더 여기서 바꿔주고 실을 세 개 떴으면 실을 이제 바꿔주고 여기다는 두 개, 두 개 뜨고 여기다는 한 개, 여기도 한 개, 여기는 두 개, 두 개. 이 상태에서 또 실 바꿔주고 하나 하고 여기다는 하나를 더 뜨는 거예요. 하나 더 뜨고 실 바꾸고 여기는 두 개, 여기는 한 개, 여기도 한 개, 끝에는 두 개. 이렇게 해서 끝까지 또 하고 오겠습니다. 여기까지 왔죠? 그러면 이제 또 흰실로 사슬 또 이렇게 3개 올려주고요. 이번에는 여기가 3개였잖아요. 여기서도 해야 돼요. 하나, 둘, 여기다가 하나 더 넣어. 여기다가 하나 더 넣고, 여기다가 하나. 7개를 만들어야 돼요. 이번에는 여기다가 하나 더 넣고요. 둘, 셋, 셋, 넷, 다섯, 여기 6개. 6개 하고 이따 돌아오면서 여기다가 하나 넣을 거예요. 넣을 거예요. 여기서 이제 7개를 뜨는 거예요. 그리고 이번에는 여기다가 보라 색깔은 한 개, 한 코에 하나씩, 둘, 셋, 네 개, 네 코만 뜨고, 네 코만 뜨고요. 실도 바꿔주고, 흰실로 바꿔주고, 여기다가 여기 보라 색깔 여기다 하나 넣고, 옆에 코에는 두 개를 넣고, 두 개를 넣고, 또 여기는 하나만 넣고, 그러면 네 개죠. 다섯, 여섯 코. 그러니까 여기다가 하나 넣고, 여기 보라 색깔에다 하나 넣고, 옆 첫 번째 하얀 실 첫 번째는 두 개 넣고, 가운데는 하나 넣고, 요 끝에 두 개 넣고, 그 다음에 보라 색깔 여기다 하나를 넣어야 돼. 그래서 7개를 7개가 되게끔, 둘, 넷, 여섯, 7개, 7개가 되게끔 하는 거예요. 여기는 이렇게 해서 좁아지는 거고요. 코가 늘어나기 때문에 여기는 이렇게 이제 여기서 하나, 둘, 셋, 네 개 뜨고, 네 개 뜨고 실 바꿔주고, 여기 보라 색깔 여기 한 코, 여기다가 하나 넣고, 거기다 하나 넣고, 옆에 코에다는 두 개를 넣고, 두 코를 넣고, 또 여기는 하나만 넣고, 또 끝에는 두 개를 넣고, 두 개를 넣고, 보라색 이쪽에도 여기다가 한 코를 흰 색깔로 한 코를 넣고, 그러면 7개가 되는 거예요. 둘, 넷, 여섯, 7개. 또 실 바꿔주고, 보라색은 한 코에 하나씩 네 코만 뜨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네 코만 떠. 네 코만 뜨고 또 실 바꿔주고, 하얀 실로는 여기다 하나 뜨고, 여기다는 두 개를 뜨고, 또 여기다는 하나만 뜨고, 여기다는 두 개 뜨고, 두 개 뜨고, 또 여기다는 하나 뜨고, 하나 뜨고, 여기 또 실 바꿔주고, 이런 식으로 또 백 돌아서 오겠습니다. 보라실로 바꾸는 거예요. 또 보라실로는 4개만 뜨고 4코만 뜨고, 여기는 7코를 뜨는 거예요. 여기까지 4개 떴죠. 보라색 4개 떴어요. 그러면 실을 바꿔줘 가지고 여기다 하나를 떠야 돼요. 여기 6개잖아요. 둘, 넷, 6개. 여기다 하나를 떠야지만 여기가 맞는 거예요. 이렇게 떠야지만 7개가 됐어요. 7개가 됐어요. 그 다음에 또, 네, 여기다가 2개씩 넣을 거예요. 여기다가 2개씩, 둘, 여기 하나 넣고 2개 넣고 하나 넣고 2개 넣고 하나 넣고 2개 넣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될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 둘, 세 개 하고, 하나 넣고 2개 넣고, 여기는 하나 넣고 여기다 2개 넣을 거예요. 2개, 여기는 하나, 여기는 2개, 여기는 하나, 여기는 2개, 또 여기는 하나 하나에서 바꿔줘야 돼요. 그러면 몇 개가 되냐면 하나 여기 하나 놓고 여기다 두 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3코가 되는 거예요. 하얀 실로 13개를 뜨는 겁니다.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여기다 해야 돼. 여기다 해야 돼. 13개. 13코가 되게끔 뜨시면 돼요. 어머, 이걸 안 갖고 왔네요. 다시 해야 돼. 안 갖고 왔으면 다시 다시 떠야 돼요. 실을 여기 갖고 가야 돼. 실을 이렇게 여기 갖고 가야죠. 여기다가 하나 뜨고 여기다 하나 뜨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여기다 하나 더 뜰게요. 13개만 뜨면 돼요. 여기다가 두 개 떴어요. 그럼 여기는 하나 뜨고 여긴 또 두 개 떠야죠. 두 개 뜨고 여긴 또 하나 뜨고 또 여기는 두 개 뜨고 여기는 하나 뜨고, 그러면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 아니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이렇게 여기다가 뜨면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13개만 뜨면 돼요. 그리고 바꿔주고 이번에는 여기다 하나 넣고 또 여기다 하나 넣고 보라색은 두 개만 뜨는 거예요. 보라색은 두 개 뜨고 실 바꿔주고 여기서부터 여기 하나 넣고 하나 넣고 여기는 두 개를 넣어요. 두 개 넣고 또 여기는 하나 넣고 여기는 두 개 넣고 또 여기는 하나 넣고 여기는 두 개 넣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여기는 하나, 여기는 둘, 둘, 여기까지 떠야 돼요. 그러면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13개잖아요. 13개 뜨시면 돼요. 또 보라실로 바꾸고, 보라실은 두 개만 뜨면 돼요. 두 개만 떠줘요. 이렇게 되게끔 뜨는 거예요. 여기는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는 이렇게 되는 거고. 두 개 뜨고 또 흰실로 바꿔서 여기는 하나 뜨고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뜨시면 되는 거네요. 여기는 두 개, 그 다음에는 하나 둘, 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뜨고 13개인가 보세요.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13개. 13개만 돼요. 또 보라색으로 하고 실 바꿔주고 하나 두 개 뜨고 또 실 바꿔서 13개 뜨고 여기까지 하고 오겠습니다. 요거만 여기까지만 오시면 끝나는 거예요. 한 단, 두 단, 세 단, 네 단, 다섯, 여섯 단 뜨는 겁니다. 여기까지 하고 오겠습니다. 이제 여기 두 개까지 했죠. 그러면 이제 하얀 실로 바꿔서 세 개를 더 떠야 돼요. 둘, 넷, 여섯, 여덟, 10개잖아요. 세 개를 더 떠야 돼요. 여기서 여기다 하나 넣고 여기다가 하나, 두 개, 세 개 떴죠. 세 개 떴으면 다 된 거예요. 다 뜬 겁니다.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어요. 실을 수세미 실은 끈을 해주시고, 이거는 티코스터로 쓸 거니까 끈 없이 여기 잘라 줄게요. 잘라주고 여기도 이제 여기까지 끌고 왔으니까 이것도 잘라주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마무리 짓고요. 여기도 마무리 이렇게 짓고, 이렇게 하면 완성이 됐습니다. 수세미 실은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원형 수세미가 완성됐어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하고요. 다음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